야, 근데 진짜 형님들 캐릭 살 때 이런 캐릭 사야 됩니다. 이런 캐릭 사는 게 진짜 돈 안 들어가는 캐릭이거든요. 자, 지금 이제 우리 본주님 캐릭 지금 접속했는데 스타터 계정을 지금 어, 내놓고 싶습니다. 현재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비싸다고 생각하면은 바로 리스해도 괜찮습니다. 현재 말씀을 주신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금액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형님들, 네, 금액은 사십오만 원 캐릭이고요. 계속 보겠습니다. 팔십이 신성검사, 백삼십팔 방에 마방 백삼십팔 방, 일단은 요렇게 나오고요. 네, 스타터 계정이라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영변, 영변의 영인, 창레드에 일단 뱀파 있는 캐릭터고, 자, 장비를 일단 한번 보면은 육마투, 그 다음에 축 오마족, 칠 신노, 네, 오 지부, 육각반, 오돌장, 칠 신마, 팔마망, 사견갑의 육티. 일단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스타터 장비다 보니까 장비라든지 요런 것도 거의 기본 세트이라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티셔츠는 육티고요. 축삼푸기, 축삼검기, 축삼집안, 축삼방반, 기사단쌍 일단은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힘룬이 아니라 일단은 지식룬이네요. 네, 삼 지식룬. 거기다가 오수호 추고회복. 어, 인장 상태랑 수호는, 아니, 그 룬은 일단은 좋은데 힘룬이 아닌 게 조금 아쉽다. 요거는 스킬도 지금 뭐 보자면은, 잠깐만, 이거 싼 거 아니에요 형님들? 지금 크래시 삼 단에다가 지금 캔슬 영웅 스킬 세 개인데 지금 크삼 있으면은 좀 먹어주지 않나? 자, 일단은 계속 보겠습니다. 자, 거기다 명코도 지금 팔십만 개, 오 지티, 그 다음 사견갑. 일단 오불기가 현재 또 어, 보유 중인 상태고, 어, 괜찮은데? 일단 스킬이 너무 좋은데? 자, 에바가 일단 했는데 두 시하고 일단 두 칸, 파는 두 시, 마프르는 세 시하고 한 칸, 네, 사이안 없고, 그 다음에 그랑카인 한 칸, 아이나사드 세 시. 어, 일단은 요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영웅변신, 영웅변신은 일단은 현재 다섯 개 일단은 지금 들고 있고요. 희귀도 일단은 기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이게 사십오만 원짜리 어, 계정이다 보니까 네, 사실 뭐 진짜 고스펙의 이런 거를 기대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야, 인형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어, 세 개나 있네요. 네, 뱀파에다가 나발, 시어까지. 컬렉션은 뭐 거의 기본이겠죠? 네, 컬렉션 지금 봐도 사백이십오. 네, 뭐 현황은 뭐 삼 퍼센트 어, 요렇게 나오네요. 자, 스탯 정보 일단 엘릭서는 한 개고요. 네, 하프엘릭서는 지금 근댐 두 개 일단은 되어 있습니다. 상세 정보도 일단 뭐 보여드릴 텐데 뭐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 네, 상세 정보도 한 번씩 보시면은 일단 뭐 요 정도 어, 되어 있습니다. 근댐 육십일, 근, 근명 구십육, 리덕 십사. 네, 일단 뭐 요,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스타터 계정이라면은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리니지를 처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은 그 부캐, 앵벌이용, 네, 아덴이라든지 다이아 벌이용으로 쓰실 분들이 사시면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다이아도 현재 내 천 다이아 일단 보유 중이고, 창고에는 어 뭐 할파스 천팔백 개, 요것도 팔면은 네, 돈 됩니다. 아, 이게 또 명법 군항징표가 형님들 팔천육백 개. 오, 이러면은 이제 조만간 또, 조만간 또 그거 나오지. 명법, 명법 뭐야? 투구. 명법 투구 나옵니다. 법사에서 클래스 체인지를 한 캐릭이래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십오만 원이라면은 스타터로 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계정 아닌가, 네, 싶습니다. 명코 팔십만 개도 이게 은근히 무시 못합니다. 스타터 계정 사고 싶은데 괜찮나? 괜찮나? 이렇게 문의들 많이 오시는데 요 계정 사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팔십칠 일단 기사 캐릭터입니다. 자, 일단 장비를 먼저 한번 보면은 일단 오마투, 그 다음에 어, 붉은 대검을 일단은 착용하고 있네요. 칠 불대, 자, 그 다음에 오 수정갑옷, 오 강부, 그 다음에 육각반, 네, 오 수정장갑, 일 체가더, 오 보막. 일단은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거의 이렇게 기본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악세사리 같은 경우에는 어, 칠 견갑에 칠 팀입니다, 형님들. 네, 기본 장비는 따로 정리를 하신 것 같아요. 육푸기, 충육검기, 추고용반상에다가 오짜리 방어 팔찌 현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룬은 삼 룬에다가 추고 회복, 그 다음에 충육수, 어, 현재 요렇게 나오는데, 자, 인벤도 한번 보자면은 명코 칠십구만 개, 그 다음에 칠 크로, 네, 요렇게 나와 있고, 다른 것들은 충육불기 하나 또 갖고 있고요. 방어 팔찌 현재 나와 있습니다. 에바가 일단 여섯 시고요. 그 다음에 파는 일곱 시하고 두 칸. 어, 이 파 엄청 잘 갔네요. 다음 마프르 같은 경우에도 현재 십 회 여섯 시, 사이아는 두 시, 그랑카인도 다섯 시하고 한 칸, 자, 아이나사드도 다섯 시. 일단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양 상태는 거의 뭐 엄청 잘 갔습니다. 자, 다음 수호성 체크를 해드릴 텐데, 수호성 일단 조우가 아홉 개, 아홉 개고요. 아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섯 개 일단은 이렇게 뚫어져 있는 상태고, 어, 질리언도 지금 두 칸까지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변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본주님이 영변이 어, 스물아홉 개입니다. 네, 스물아홉 개면은 웬만한 컬렉션들 작업은 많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영변 스물아홉 개, 네, 군터 각성되어 있고, 어, 한 번씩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창그린, 활그린 일단 다 있네요. 네, 그린 시리즈들 다 있고, 자, 다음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도 현재 팔십삼 개입니다. 네, 희귀변신 팔십삼 개면은 지금 없는 것들이 펌프킨이랑 라반, 알폰스, 낚시소년풀, 어, 희귀 컬렉션도 작업 엄청 잘 돼 있죠? 일단은 합성에서 나오는 것들은 네, 다 뽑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합성에서 나오는 것들은 네, 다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합성 이력인데, 합성 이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설도전 아홉 번 도전하셨습니다. 아홉 번. 약간 전설 변신이 안 떠서 지금 현타 와서 지금 접으신 듯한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네, 기본 베이스는 엄청 잘 깔렸습니다. 인형 같은 경우에도 현재 여, 영웅 인형 열두 개입니다. 네, 에틴레드, 부아크. 네, 일단 요렇게 나오고, 희귀 인형도 스물네 개. 야, 뭐야, 만보토끼, 호랑이도 다 있네요. 와, 야, 이거 진짜 형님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캐릭이다. 음, 왜 우리가 흔히 영변 베이스 잘 깔린 캐릭, 네, 영변 베이스 잘 깔린 캐릭들이라고 이제 보통 우리가 칭하잖아요. 그런 캐릭이 어 이런 캐릭입니다, 형님들. 바로. 어, 귀여워. <laughs> 어, 귀여워. 어, 호랑이 봐봐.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아, 귀여워. <laughs> 야, 너무 귀여운데? 전설인형 도전 같은 경우도 일단은 두 번 작업이 돼 있고요. 어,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날, 네, 돌아오는 수요일날 전설인형 도전도 가능하다 현재 말씀해 주시네요. 네, 다음 주에 전설인형 도전 싹 가능한 캐릭이고, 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전설 스킬이 일단은 세 개입니다. 자, 그랜드마스터, 그 다음에 왕턴, 카베 백까지 삼 전설에다가 영웅 스킬, 어, 펜블이랑 클리어도 배우셨네요. 전설 스킬 세 개에다가 영웅 스킬도 현재 일곱 개. 어, 진짜 이게 베이스가 어, 너무 잘 깔렸다. 자, 컬렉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피통이 천구백팔십, 음, 작업 많이 돼 있죠. 천구백팔십에다가 방어력 팔, 그 다음에 금명 십삼, 네, 근댐 구, 마방 이십, 리덕션 삼, 힘사 덱스 이. 어, 작업 많이 돼 있습니다. 네, 요렇게 한 번씩 쭉쭉쭉 보시면 되겠고, 현황은 삼십 퍼센트 작업이 돼 있습니다. 네, 삼십 퍼센트예요. 웬만한 컬렉션은 삼십 퍼센트면은 네, 다 돼 있다고 일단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엘리서는 일단은 다섯 개입니다. 하프 엘리서는 근댐 열 개, 그 다음에 마방 한 개, 물방 다섯 개, 금명 세 개. 네, 작업도 그래도 잘 되어 있죠. 자, 근댐 백십구에 금명 백육십칠, 리덕션은 이십팔까지 나오고요. 스턴 내성 이십오 퍼센트, 스턴 적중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착용하고 있는 검은 칠 붉은 기사단 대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본주님 같은 경우에는 또 이게 혈맹 가입이 안 되어 있습니다, 형님들. 아, 이런 장비들을 일단 쓰셨었네요. 네, 지금 보니까 추구 대세, 그 다음에 나발검, 우리가 흔히 비교하는 깡통 전변, 그 다음에 영변 잘 깔린 캐릭. 이 캐릭 같은 경우는 후자입니다. 네, 영변이 엄청 잘 깔린 캐릭이어가지고, 야, 근데 진짜 형님들 캐릭 살 때 이런 캐릭 사야 됩니다. 이런 캐릭 사는 게 진짜 돈 안 들어가는 캐릭이거든요. 어, 요런 매물들이 진짜 꿀입니다, 형님들. 어, 비각템만 사고 놀 수 있는 그런 캐릭이다 라고 일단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본주님이 판매하시는 지금 금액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네, 고객번호 있고 육백 장에 네, 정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게 너무 탄탄해가지고 깡통 전변을 살 바에는 진짜 요런 캐릭 사는 게 더 낫습니다, 형님들. 물론 뭐 전설 변신 뽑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본주님 같은 경우에도 전설 변신은 현재 아홉 번을 도전을 해가지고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전설 변신을 뽑는 게 쉽지는 않은데, 어, 그래도 요런 캐릭 갖고 놀다가 네, 전설 변신이 뜬다면은 진짜 가격대는 금방 뭐 한 이삼백에 금방 뻥튀기 되는 그런 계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있으면은 카톡 주시고요. 야, 근데 희귀 변신이랑 희귀 인형 컬렉션이 진짜 잘 돼 있다. 제가 본 영웅 변신 계정들 중에서는 뭐 희귀 컬렉션이라든지 요런 게 가장 잘 되어 있는 그런 네, 캐릭이었습니다.